백인들이 구사하는 소울 음악, 일명 블루 아이드 소울이라 불리고 있습니다. 물론 현재는 피부색과 장르의 경계가 모호해졌지만 칠십, 팔십 년대만 해도 소울 음악을 내세운 백인 가수의 등장은 매우 획기적이었는데요. 대표적으로 홀 앤 오츠, 마이클 볼튼, 마이클 맥도널드, 스티브 윈우드 등이 이 블루 아이드 소울을 대표하는 아티스트였습니다. 그리고 이 인물 역시 빼놓을 수 없을 텐데요. 또 한 명의 전설 바비 콜드웰이 향년 칠십일 세를 일기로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입니다. 에이피통신에 따르면 현지 시간 십사 일 바비 콜드웰은 뉴저지에 위치한 자택에서 눈을 감았다고 하는데요. 정확한 사인은 밝혀지지 않았지만 바비 콜드웰은 항생제에 대한 부작용으로 지난 육 년간 투병 생활을 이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의 아내인 메리 콜드웰은 바비의 부고 소식을 알리며 기도를 보내준 이들에게 감사를 표한다는 성명을 발표했죠. 천구백칠십 년대 초 로컬 노래 전설 리틀 리차드의 기타리스트로 활동한 바비 콜드웰은 천구백칠십팔 년부터 본격적인 홀로서기에 나섰는데요. 당시 흑인 음악 레이블인 티케이 레코드와 계약을 맺은 그는 불후의 명곡 What You Won't Do For Love를 발표, 이 곡은 빌보드 핫백 차트 구 위를 기록하며 순식간에 스타덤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여담으로 이때 마케팅팀에서는 인종을 넘어선 다양한 팬층 확보를 위해 앨범 커버에 바비 얼굴 대신 실루엣만을 담아냈는데요. 흑인을 연상시키는 목소리만 들은 이들은 하나같이 바비를 당연히 흑인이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소울 음악을 완벽하게 소화했던 바비 콜드웰, 이후에도 Open Your Eyes와 Carry On 등 수많은 명곡들을 남기며 최근 이천십오 년까지 계속해서 활동을 이어나간 바 있습니다. 인종 간 두꺼웠던 장르의 벽을 허물었다는 평가와 뛰어난 사운드적 구성으로 교본을 남겼다는 평가 등 전설 바비 콜드웰의 업적은 후대 힙합 뮤지션들의 음악에서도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투팍부터 켄드릭 라마, 노토리어스 비아이지, 에이셉 라키 등 최고의 래퍼들이 바비 콜드웰의 음악을 샘플링하는 등 세대를 넘나드는 바비 콜드웰의 음악성을 우리는 계속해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나 히트곡 What You Want Do For Love는 현재까지 대략 아흔 개 이상의 트랙에서 샘플링 되었다고 하죠. 한편 전설이 세상을 떠났다는 부고에 드러머 퀘스트러브는 바비를 향한 장문의 추모 메시지를, 프로듀서 겸 음반 제작자 나인스 원더 역시 그를 향한 추모와 존경을 표했습니다. 보편적인 언어로 이루어진 음악에 장벽 따위는 없어져야 한다고 말했던 바비 콜드웰. 음악의 새로운 흐름을 제시했던 그를 향한 많은 팬들과 뮤지션들의 추모 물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